참 어색합니다. 저는 지금 제 앞에 우리 사업자님들 많이 계시고 또 지금 화면으로 저를 보고 있는 분들이 지금 전국에 또 중국에 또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제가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어색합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크라운 마스터 이경준입니다. 네, 전에는 우리 줌으로 매주 하다가 너무 이제 제가 자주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하는 얘기는 항상 격려의 말보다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 잔소리 같은 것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줄여보려고 매주 하던 것을 한 달에 한 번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아침 9시부터 여러분들 또 계속 수고들 하고 계시고 저 또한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피치를 계속 들으면서 야, 이거 다시 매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지금 시간도 12시가 넘어서 이제 제가 오래 하면 또 여러분들이 자꾸 배가 고플 거고 항상 식사 전에 이야기는 짧아야 된다는 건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오늘 스피치 하시는 한 분 한 분, 중국에서도 두 분이나 나오셨고 정말 중국은 사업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이 한국에 비해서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승급들을 해주신 분들에게 정말 대단하시다는 격려의 말씀을 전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 우리 사회를 보시는 우리 사장님을 비롯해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우리 사회 보시는 우리 사장님 뭐 갓난아기 안고 엄마가 사업하는 센터에 오셨을 때 제가 모습을 봤어요. 그때는 전혀 사업할 사람 같지가 않았어요. 할 것도 아니고 오히려 엄마마저 그만하라고 말렸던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사회를 봐주시는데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이판의 그룹을 만드신 우리 정효진 사장님은 이 센터에 초창기에 왔을 때 항상 100일 정도 된 아이를 업고 오셨어요. 그래서 저 뒤에서 앉지도 못하고 서 있다가 아기가 또 칭얼거리면 또 밖으로 나가야 되고 이런 상황이 됨에도 불구하고 안 빠지고 계속 참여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스피커를 밖에다 달아드려야 되겠다. 밖에 나가 아기를 안고 나가더라도 밖에서 소리라도 듣게 해야 되겠다고 해서 지금 달린 스피커가 밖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분을 비롯해서 또 많은 분들을 이렇게 오늘 스피치를 들으면서 제가 오늘 느낀 거는 애터미 알고 안 할 사람이 누가 있냐. 지금 애터미를 안 하시는 분, 또 애터미를 하시긴 하지만 아직 썩 그렇게 재미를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유가 있어요. 단 한 가지 이유, 애터미를 아직 잘 모르시는 거예요. 애터미가 재미없으면 재미있을 때까지 공부하셔야 됩니다. 애터미를 공부를 다 하셨다 싶을 정도가 되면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있는데 그게 나의 수입과 관련되고 나와 내 가족과 내 후손들의 행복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이것을 아시게 되면 그냥 재미있는 거예요. 재미있는 사람은 반드시 이 재미있는 일을 함께 할 사람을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아침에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는 재밌으시냐고 제가 묻고, 여러분들이 재미가 있지 않다면 아직 내가 애터미를 다 알지 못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라고. 그 이전에 여러분들이 과연 한번 여러분들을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과연 애터미에서 돈을 벌어야 될 사람인가? 벌면 좋은 사람인가? 벌어야만 될 사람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들의 일은 나 하나의 자신을 위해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회장님께서 늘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도 이 애터미를 하지 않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라고까지 표현을 하시는 걸 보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애터미를 해야만 된다는 얘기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수없는 애터미 뉴스를 듣고 굿모닝 애터미를 듣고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듣고 많은 분들이 제품을 써본 그 감동의 스토리들은 지금 저는 15년 동안 계속 듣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신문에도 우리 헤모힘이 우리나라의 건강기능식품 수출액 중에서 과거에 수십 년 동안 1위를 노려왔던 홍삼의 수출을 이기고 헤모힘이 단일 품목으로 1위를 했다라고는 뉴스가 우리가 애터미를 통해서 정보를 받았지만 이제 대중들이 보는 신문에 나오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정말 애터미는 이제 세상 속으로 어디도 다 갈 수 있습니다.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제 저는 TV 자연인 프로그램을 잘 보는데요. 거기에 이승윤이가 나오잖아요. 아, 근데 거기서 짜장라면을 먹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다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안 보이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알죠. 저게 애터미 짜장라면이라는 거. 뭐 이제 끓여서 비벼서 이승윤이가 먹으면서 아, 이 산속에서 이 짜장 맛을 이러더라고. <laughs> 역시 제대로 맛을 봤구나. 아, 우리는 다른 뭐 무슨 뭐 짜빠 이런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에? 그냥 역시 애터미가 이제 그 산속까지도 딸이 보내줬다 하더라고요.
바가. 그래서 야, 이게 어디까지 이 애터미가 스며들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면 저는 과거를 알죠. 그리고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도 이제 어렴풋이 짐작이 되기 때문에 지금 사이판 얼마나 가고 싶은 여행지입니까? 그런데 파트너가 생겼다는 거예요. 제가 거기를 가면 가이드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번에 같이 가고 싶었는데요. 여권이 만기가 돼가지고 이 코로나 때문에 계속 미루다 미루다가 신청을 늦게서 가서 했더니 왜 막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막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된다고. 안 가다가 가서 했더니 사이판 떠나는 날 그날 나왔어요. 좀만 늦게 갔으면 <laughs> 사이판을 한번 갈 수 있었을 텐데 이제 정말 전 세계 모든 나라에 제 파트너들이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다 생긴다는 것이 여러분들의 미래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그거를 못 믿으시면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공할 자신이 없으시다면 정말 성공을 못할 것인지 성공을 할 것인지 따지시는 일을 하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제품이 좋아서 절대 품질인지 따지시고 그게 절대 가격이라는 걸 따지시면 두 가지가 맞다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왜? 여러분들은 제품이 좋은지 가격이 싼지를 알아보는 전문가들이시거든요. 그러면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사람들이 몰려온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몰려오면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엄청난 상관이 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을 알지 못했는데 여기 이렇게 있듯이 말입니다. 지금 우리 신문에도 그렇게 나고 또 뭐 신동아라는 엄청난 세계적인 우리나라의 잡지에서도 좋은 제품 싸게 팔면 안 팔릴 수 없지요. 이렇게 기사가 크게 나는 거죠. 정말 여러분들이 애터미를 어렴풋이 학교 다닐 때 어떻게 하기 싫은 공부를 시켜놓은 바람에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이 너무 부담을 느끼시는 것이 좀 걱정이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애터미 향기가 흐르고 애터미 호흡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나오시면 잘 못했던, 하기 싫었던 공부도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를 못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지난 금요일 날 우리가 목요일 날 금요일 날 1박 2일 워크샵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국장 이상 분들 그리고 꼭 바로 국장 이어서 가겠다라고 우기시는 분들 한 서너 분 하고 해서 78분이 모처럼 모였습니다. 저는 너무 행복하죠. 많은 사람들이 사장님은 보기만 해도 배부르시죠? 맞습니다. 그분이 전부 다 제 파트너거든요.
그래서 보기만 해도 배부른 상황 속에 워크숍이라고 하면 보통 회사에서는 무슨 막 어떻게 해야 잘하는지 막 분임토의를 하고 막 잘하는 것을 뭐 서로 머리를 짜내고 이런 건데 애터미 워크숍은요 그런 게 아닙니다. 휴식입니다. 휴식. 우리가 서로 이렇게 크로스라인하고 이렇게 서로 얼굴만 보고 줌에서 만났던 사람들이 만나서 서로 같이 친구가 돼요. 인생을 함께 해가는 친구가 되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먹고 놀고 놀고 먹고. 제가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강아지나 이렇게 고양이나 이렇게 집에다 오래 가둬놨다가 어느 날 공원에 데려가서 풀어놓으면 어떻게 되죠? 네? 난리가 나죠? 이번에 딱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못 나왔던 분들이 거기에 갖다 풀어놓으니까 정말 난리 발광을 <laughs> 떠시더라고요. 너무너무 재밌어서 아, 빨리 다음 기술을 또 추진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제가 행복하는 이 행복을 여러분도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애터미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시작된 이 고세일즈 마스터 프로그램, 이거는 정말 손에 쥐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머니 속에까지 넣어주는, 여러분들이 애터미에서 적응해서 여러분의 삶을 정말 더 이상 후회하지 않을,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그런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는데 회사가 모든 준비를 해서 여러분에게 쥐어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보면서 야, 이건 정말 시험을 봐서 들어온다고 하면 서울대학교보다도 더 경쟁률이 셀 거다. 근데 아직 그들이 이 애터미를 잘 몰라서 여기 계신 분들은 그냥 오라고 오라고 억지로 억지로 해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라는 게 앞으로 우리들의 희망이 넘쳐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앞으로 그들 다 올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스피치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파트너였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반드시 여러분의 파트너가 될 겁니다. 이 생동하는 3월, 뭐 경치불이 개구리가 뛰든 올빼미가 뛰든 뭐 우리는 그런 건 잘 모릅니다. 오로지 이제 춥지도 덥지도 않고 하는 이 3월이 왔습니다. 게으르지 마시라는 거예요. 가능하면 센터에 한 발이라도 1분이라도 일찍 나오려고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일찍 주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섬김을 우리는 더 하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잘하고 있는 줄 압니다. 하지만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없을까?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애터미 회장님께서 계속해서 가르쳐주는 정말 회장님 얘기를 어제 저는 새벽에 들었습니다. 어제 제가 농사일 좀 했다 했잖아요. 농사일을 하고 나서 저녁에 일찍 잤어요. 농부들은 그게 좋아요.
농사지면 저녁에 와갖고 그냥 바로 밥 먹고 퍼져 자는 거예요. 그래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새벽 2시 반에 잠이 깨더라고요. 저는 이제 딱 5시간 자면 잠이 깨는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지금 대만에서 회장님이 가셔서 복음사경회를 진행하고 계시는 그 5시간 이상의 프로그램을 보기가 딱 좋더라고요. 그때 마지막에 이제 회장님이 나오셔서 뭐 중국말로 하고 번역, 이게 통역하고 해가지고 내용은 많지는 않은데 우리 그동안에 다 들었던 얘기지만 다시 반복해서 듣는 것은 일하려고 하지 마라. 돈 벌려고 하지 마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라는 게 저는 애터미 사업에서 돈을 버는 것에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는 거죠. 섬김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희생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 애터미라는 이런 도구를 통해서 수백 배 보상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공부 좀 하시자는 거예요. 베풀면 베풀수록 더 들어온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됐다라고 말하는 우리 회장님의 그 말씀이 과연 사실인지 실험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응? 정말 여러분, 우리는 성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겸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저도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요. 겸손의 반대는 우리가 교만이라고 하죠. 근데 교만은 성경에는 패망의 선봉이요 자빠짐의 원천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교만하면 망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교만의 반대가 겸손인데 겸손은 뭘까 생각해 봤더니 겸손은 내 생각이 아니에요. 남의 생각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생각이고, 교만은 죄송한 얘기지만 각자 나의 생각은 교만이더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 실패를 합니다. 그게 결국엔 자기 생각이었기 때문에 실패했다는 것이 틀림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애터미의 사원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겸손히 섬긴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오늘은 무엇을 누구를 섬기러 나갈까? 오늘 출근하는 거, 오늘 사람을 만나는 것은 섬기기 위해서다. 그게 애터미 일을 가장 잘하는 여러분이 될 겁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많은 얘기도 하고 싶고 여러분 얼굴도 자주 보고 싶은데 점심시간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관계로 오늘 얘기 여기까지 마치고 빨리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에 또 뵐 수 있는 날이 와오기를 바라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이런 봄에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